자, 이 모델도 short body 오버랜드고요. 검정에 이제 흰색 그레이 시트고요. 요게 그레이 시트예요. 그레이가 진한 게 아니고 밝은색 시트를 얘기하는 거예요. 검정에 그레이 시트 이런 조합도 많이 하시고, 아니면 요 레드에 블랙 시트 하셔도 되고요. 흰색 시트는 좀 귀하기 때문에 요 그레이 시트는 좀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선택권이 뭐 그레이 시트랑 블랙 시트랑 두 가지인 거죠. 지금 연말이라서 할인도 굉장히 또 많이 되고 있고, 뭐 연말이지만 뭐 다음 달 12월까지 갈 필요가 없이 그냥 11월도 같이 연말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 하시는 게 낫고, 이번 달에 쭉 재고가 빠져버리면 다음 달에 또 재고가 없기 때문에 이번 달에 좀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다 치고 빠졌을 때는 이미 없어요. 내가 나중에 알았을 때는 이제 다 치고 빠지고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. 뭐 있을 때 잘하라는 말이 있듯이 있을 때 재고 바로 하시는 게 낫고, 보시면 이건 short body 모델이라서 이렇게 뒤에 리어도 좀 좁고 이제 전장이라든가 휠베이스도 좀 짧고, 여기 이제 서밋 이제 뭐 long wheelbase인데 long wheelbase 모델은 이제 뒷좌석도 넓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고 3열도 편하고요. 3열도 넓어요. 그리고 휠베이스랑 이제 전장도 훨씬 더 길고요. 여기서부터 이 부분이 되게 또 길죠. 근데 short body는 여기서부터 이 부분이 되게 또 짧고요. 요 블랙의 그레이 시트는 요거 한 대밖에 없으니까요. 좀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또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뭐 맥킨토시 스피커, 그리고 이런 실내 마감도 전부 다 가죽이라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연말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보시면은 이제 오버랜드부터 이렇게 펜더 부분이 같은 페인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체감도 있고요. 요거 보시면 리미티드 모델은 같은 페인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덜 고급스러운 면이 있죠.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바로 출고되고요. 계약하시게 되면은 뭐 차문 잠가 놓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요.